긴급 속보입니다. 정부가 여러분께 이 돈을 줍니다. 그런데 아무나 주는 게 아니라고요? 내가 과연 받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가장 빨리, 가장 많이 받을 수 있을까? 혹시 복잡한 신청 방법 때문에 망설이고 계신가요? 지금부터 당신의 지갑을 채워줄 민생회복 소비 쿠폰, 숨겨진 진실부터 꿀팁까지 단 1분 1초도 놓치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기다리던 민생회복 소비 쿠폰의 지급 일정이 확정되었습니다. 1차 소비 쿠폰은 7월 21일부터 9월 12일까지 신청이 가능하고요. 이어서 2차 소비 쿠폰은 9월 22일부터 10월 31일에 신청과 지급이 이루어집니다. 이 쿠폰은 여러분이 가만히 계신다고 해서 자동으로 나오는 것이 절대 아니니 꼭 직접 신청하셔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총 두 번에 걸쳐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1차와 2차 소비 쿠폰 모두 11월 30일 전까지 전부 다 사용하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만약 이때까지 다 쓰지 못한 금액은 모두 소멸되어 국가로 환수 처리되니 이 기한을 엄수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기간 안에 신청하시는 분들에게만 지급된다는 점을 명심해 주세요. 아무래도 신청 첫 주는 많은 사람들이 몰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첫 일주일간은 혼잡을 줄이기 위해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른 요일제가 적용됩니다. 출생연도 끝자리가 1 또는 6인분은 월요일에, 2 또는 7인분은 화요일에, 3 또는 8인분은 수요일에, 4 또는 9인분은 목요일에, 그리고 5로 끝나는 분은 금요일에 신청이 가능합니다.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오프라인 신청이 불가능하지만 온라인으로는 쉬는 날 없이 24시간 언제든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신청하는 경우 지원금은 다음 날 입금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수령할 수 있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바로 지역사랑상품권, 신용 체크카드, 그리고 선불카드인데요. 각 방법마다 장단점이 명확하니 여러분의 평소 소비 습관과 상황에 맞추어 가장 적합한 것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가장 많은 분들이 선택하시지 않을까 싶은 신용카드와 체크카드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평소 결제할 때 카드를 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미 가지고 계신 카드에 쿠폰을 충전하여 사용하는 방식이 가장 편리할 겁니다. 온라인 신청은 각 카드사 홈페이지나 모바일 앱, 콜센터 및 ARS를 통해 직접 할 수 있으며 카카오뱅크, K뱅크, 토스, 카카오페이 간편결제, 네이버페이 간편결제 앱에서도 손쉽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신청은 7월 21일 월요일부터 각 카드사와 연계된 은행 영업점을 방문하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 국민카드라면 국민은행에, 신한카드라면 신한은행에 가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첫 주에는 생년월일 끝자리에 따라 신청 날짜가 정해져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소비 쿠폰 충전금은 신청한 다음 날 여러분이 신청한 카드에 포인트로 충전됩니다.
이 카드를 지원금을 쓸 수 있는 매장에서 결제하면 자동으로 포인트가 먼저 차감되는 방식으로 사용됩니다. 신용카드나 체크카드가 가지는 가장 큰 장점은 카드사 자체의 혜택인 포인트 적립이나 할인을 소비에도 그대로 적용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카드 사용 실적에도 포함되니 여러분이 평소에 주로 사용하고 혜택이 많은 카드로 신청하시면 더욱 이득이겠죠. 만약 신청한 카드를 분실하더라도 재발급이 가능하며 기존에 남아있던 지원금 금액도 그대로 살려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지원금 사용기간 중에 이사를 가게 되신다면 신용카드나 체크카드에 한해서만 지원금 사용 지역 변경이 가능하니 이사 계획이 있으시다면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신청하시는 것을 강력히 권해드립니다. 하지만 이렇게 카드로 사용하다 보면 지금 결제되는 돈이 소비 쿠폰에서 차감되는 것인지 아니면 내 일반 카드 대금에서 나가는 것인지 헷갈릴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영수증이나 결제 문자에 소비 쿠폰 사용 내역과 금액이 명확히 표시될 테니까요. 기간 안에 다 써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평소보다 소비를 더 자주, 더 많이 하게 되어 지출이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평소에 자제력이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분이라면 소비가 과해지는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겠죠. 신청 대상은 본인이 본인 명의로만 신청이 가능하며 미성년 자녀의 경우에는 주민등록상 세대주 명의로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즉, 미성년 자녀의 세대주와 떨어져 살고 계신다면 카드로 신청하는 것이 불편할 수 있으니 이 점을 잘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만약 병원에 입원 중이시거나 거동이 불편하시다면 스마트폰 앱 사용이 익숙하시다면 앱으로 바로 신청하는 것이 가장 편리한 방법입니다. 다음은 선불카드입니다. 선불카드는 민생회복 소비쿠폰 지원 금액이 충전되어 있는 카드를 말하는데요. 이 역시 사용 방법은 매우 편리합니다. 신용카드나 체크카드와 동일한 단말기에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신용카드를 사용하는 대부분의 가맹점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선불카드의 가장 큰 장점은 오직 지원금만 들어가 있어서 딱 필요한 소비에만 집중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선불카드의 경우 신용카드나 체크카드와 달리 대리인이 신청할 수 있다는 매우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대리인 신분증, 위임장, 그리고 본인과 대리인의 관계증명서를 가지고 대리인이 직접 주민센터에 가서 신청하고 바로 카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연세가 많으시거나 장애가 있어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은 직접 주민센터에 가기 힘드실 텐데요. 혼자 사셔서 대리 신청도 어렵다면 주민센터에 찾아가는 신청을 요청하시면 담당 공무원이 직접 방문하여 소비쿠폰 신청을 도와주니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꼭 신청하셔서 지원금 모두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선불카드의 단점은 무엇일까요? 우선 반드시 주민센터를 방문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청하는 날 바로 카드를 받을 수 있을지 정확하지 않아서 다시 주민센터를 방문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즉, 내가 원하는 날짜에 지원금을 바로 받지 못하고 조금 기다려야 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만약 이사를 계획 중이라면 선불카드는 사용 지역 변경이 불가능하니 이 점을 꼭 유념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기존 카드에 충전하는 방식이 아닌 새로운 카드를 만들어야 하므로 정부 예산이 추가로 들어가고요. 다 쓴 카드의 플라스틱 처리 문제도 환경적인 면에서 아쉬운 부분입니다. 이번에는 지역사랑 상품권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모바일형 지역사랑 상품권입니다. 스마트폰만 있으시면 앱으로 간편하게 받을 수 있고 결제할 때는 가게에 있는 QR코드만 찍으면 바로 결제가 가능합니다. 잔액도 앱에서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어서 사용 내역을 한눈에 볼 수 있어 편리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아셔야 할 점은 처음 앱을 설치하고 본인 인증하는 과정이 다소 번거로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스마트폰 사용이 익숙하지 않으신 어르신분들이라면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 상품권은 모든 가게에서 쓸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사용 가능한 가맹점이 정해져 있어서 사용처가 신용, 체크카드에 비해 조금 제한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맹점 입장에서는 지역사랑 상품권 수수료가 카드 수수료보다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지류형 지역사랑 상품권, 즉 종이 상품권입니다. 이건 말 그대로 현금처럼 쓸 수 있는 상품권이라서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도 쉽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선불카드처럼 직접 주민센터에 가서 신청하거나 대리 신청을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물론 찾아가는 신청 서비스를 이용할 수도 있지만 이는 대리인이 없는 경우에만 해당됩니다. 지류형 상품권의 가장 큰 단점은 분실하면 재발급이 안 된다는 점입니다. 또한 거스름돈을 돌려받는 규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1만 원 이하 상품권은 80% 이상 사용해야, 3만 원 이상 상품권은 60% 이상 사용해야 나머지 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종이 상품권도 사용 가능한 가맹점이 정해져 있어서 사용처가 제한적이지만 유효기간이 5년으로 넉넉하다는 큰 장점입니다. 다만 이번 소비 쿠폰은 소비 진작이 목적이므로 11월 30일까지 모두 사용하시기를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만약 소비 쿠폰 사용 기간 안에 이사를 가신다면 사용하기 어려울 수 있다는 점도 미리 알아두세요. 1차 지급 금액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반 국민은 1인당 15만 원이 지급됩니다. 차상위 계층이나 한부모 가정은 1인당 30만 원, 기초생활수급자는 1인당 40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비수도권 거주자는 3만 원을 더 받을 수 있고요. 인구 감소 지역 거주자는 최대 5만 원까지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추가 지원받는 지역은 화면을 정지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기초생활수급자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생계, 주거, 의료, 교육급여 중 하나라도 받고 계신다면 기초생활수급자에 해당되니 번거롭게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여쭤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주민센터의 특성상 공문이 시행 직전까지 내려오지 않아 미리 물어보셔도 모른다거나 아니라고 답변을 듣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저희 채널은 정확한 정보인지 보도자료와 출처를 꼼꼼히 확인하여 알려드리니 이 영상을 꼼꼼히 챙겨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음은 2차 추가 지급입니다. 2차는 9월 22일부터 10월 31일까지 진행되며 상위 10%를 제외한 국민 90%에게 1인당 10만 원씩 지급됩니다. 여기서 지급 대상에서 제외되는 상위 10%는 단순히 소득만 보는 것이 아니라 재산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국민건강보험료 납부 기록을 기준으로 심사합니다. 정확한 재산정보 조사가 필요하기 때문에 2차 지급 시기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소비 쿠폰은 아무 매장에서나 쓸 수 있는 게 아니라고 했죠? 반드시 지역 내 연 매출 30억 원 이하 매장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 많은 분들이 담배나 술은 살 수 있는지, 다이소나 배달앱에서는 사용할 수 있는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만약 기초생활수급자이면서 인구 감소 지역에 사신다면 1인당 최대 55만 원, 4인 가구 기준 220만 원을 11월 30일까지 사용하셔야 하니 사용처를 정확히 알고 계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긴가민가한 사용처에 대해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테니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분이 가장 많이 주신 질문들을 모아서 시원하게 답변해 드릴게요. 선생님, 담배나 술은 살 수 있을까요? 네, 가능합니다. 편의점이나 슈퍼 등 연 매출 30억 원 이하 매장에서는 문제없이 담배나 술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정부는 업종만 제한했을 뿐 구매 항목에 대한 제한은 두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 백화점, 대형마트, 면세점, 온라인 쇼핑, 배달앱, 복권방, 유흥업소 같은 곳에서는 사용할 수 없지만 편의점 안에서는 어떤 물건이든 상관없이 결제가 가능합니다. 단, 연 매출 30억 원 이하의 편의점이어야 하고요. 이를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사용 가능한 매장이라면 입구에 민생회복 소비 쿠폰 사용 가능 스티커를 붙여놓으니 꼭 확인하고 구매하세요. 다이소에서 주방용품 좀 사려고 하는데요. 다이소도 사용 가능한가요? 다이소는 직영점은 안 되고 가맹점, 즉 자영업자가 운영하는 다이소는 연 매출 30억 원 이하일 경우 가능합니다. 이곳들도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시행되면 입구에 스티커를 붙여놓는다고 하니 그걸 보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다리가 불편해서 배달 음식을 자주 시켜 먹는데요. 배달 앱으로 주문하는 것도 결제 가능한가요? 배달 앱으로 온라인에서 바로 결제하시면 안 되고요. 앱에서 주문하더라도 직접 만나서 카드 결제를 선택하시고 주문하시면 사용 가능합니다. 또는 전화로 주문하고 배달받은 후에 현장에서 카드로 결제하는 방식도 가능합니다. 쉽게 말해 배달 음식을 시키더라도 온라인 결제는 불가, 만나서 카드 결제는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저는 휴대폰 요금이나 전기요금 내는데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요. 이런 것도 낼 수 있나요? 아쉽게도 통신비, 교통비, 세금, 보험료 납부는 불가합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어디까지나 물건 구입이나 서비스 이용에만 사용할 수 있고요. 기존에 내가 내던 공과금이나 자동이체 요금 납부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치과에서 스케일링 좀 받으려고 하는데 병원에서도 쓸 수 있나요? 된다면 어느 병원까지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다만 조건이 있어요. 연매출 30억 원 이하의 소상공인 병원이나 치과만 가능합니다. 그러니 병원에 민생회복 스티커가 붙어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시골이라 택시를 자주 타는데요. 택시 요금도 이걸로 결제할 수 있나요? 교통카드 충전해서 쓰는 건 어떤가요? 택시기사님에게 직접 카드로 결제하는 방식이면 사용 가능하고요. 다만 교통카드 자동이체나 충전은 안 되니 꼭 기억하세요. 단통법 폐지가 곧 된다는데 이참에 휴대폰 구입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단, 애플, 삼성, LG 같은 대형 직영 매장에서는 안 되고요. 동네에 있는 휴대폰 할인 매장, 즉 자영업자가 운영하는 매장 중 연 매출 30억 원 이하일 경우 가능합니다. 단, 요금 납부는 안 되니 꼭 알아두세요. 핸드폰 살 땐 가능, 요금 납부는 불가, 이렇게 기억하시면 편하실 거예요. 저희 딸이 지금 외국에 나가 있는데요. 그 딸 몫도 제가 대신 신청해서 쓸 수 있나요? 따님은 입국 후 본인이 직접 신청하셔야 합니다. 6월 18일부터 9월 12일 사이에 입국한 기록이 있어야 신청이 가능하고요. 가족이 대신 받아서 쓰는 것은 불가합니다. 본인이 꼭 신청하셔야 해요. 신용불량자인데요. 저도 이거 받을 수 있을까요? 카드를 못 쓰는데 다른 방법으로 받는 게 가능한가요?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를 사용하기 어려우시더라도 걱정 마세요. 선불카드나 지류상품권으로 수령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꼭 신청해서 지원금 받으세요. 내가 노숙자인데요. 옛말에 주민등록 말소했던 적이 있는데 그럼 못 받나요? 이건 주민등록 상태에 따라 다릅니다. 주민등록이 살아있다면 가능하고 말소된 상태라면 먼저 주민등록 복구 후 신청하셔야 합니다.
코로나 때처럼 전국민 지급이 원칙이라 주민등록을 복구 신청하시면 소비 쿠폰을 받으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 형님이 교도소에 계시는데요. 이런 분들도 소비 쿠폰 받을 수 있나요? 코로나 지원금 때도 영치금으로 지급되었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류 상품권으로 받아서 출소 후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유효기간 5년 안에만요. 제가 자주 가는 카페나 치킨집도 프랜차이즈인데요. 이런 곳은 사용할 수 있나요? 프랜차이즈 매장은 조금 헷갈리실 수 있습니다. 직영점은 사용 불가하고요. 가맹점은 가능합니다. 단 연매출 30억 원 이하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타벅스 직영 매장은 안 되지만 자영업자가 운영하는 카페는 가능한 식이죠. 저는 지금 주거급여만 받고 있는데요. 이러면 기초생활수급자로 인정이 되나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중 하나라도 받고 계신다면 기초생활수급자에 해당되십니다. 그렇다고 가만히 있으면 신청이 되는 것 절대 아니고요. 꼭 신청하셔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받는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일시적인 지원금으로 절대 소득으로 잡히지 않으니 안심하셔도 되세요. 우리 며느리가 외국인인데요. 받을 수 있나요? 원칙적으로 외국인은 대상에서 제외되는데요. 다만 내국인과 연관성이 큰 다음의 경우는 예외적으로 지급 대상에 포함됩니다. 첫째, 외국인이 내국인 1인 이상 포함된 주민등록표에 등재되어 있고, 즉 한국인과 호적에 같이 올라가 있고 우리나라 국민과 동일한 건강보험 가입자, 피부양자, 의료급여 수급자인 경우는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외국인만으로 구성된 가구라도 영주권자, 결혼 이민자 또는 난민 인정자가 건강보험 가입자, 피부양자, 의료급여 수급자인 경우도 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서울에 사는데요. 혹시 경기도 가서도 쓸 수 있나요? 지역 사용 범위도 제한됩니다. 주소지에 따라 사용 지역도 제한됩니다.
예를 들어 수원시에 주소가 있으면 수원시 안에서만, 광역시에 사시면 시 전역에서 사용 가능하고요. 도 단위라면 해당 시군 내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평소 지역사랑상품권 충전 시 10% 할인은 이번 민생회복 소비 쿠폰과는 별개이며 9월부터 별개로 시행된다는 점도 기억해 주세요. 이번 소비 쿠폰은 침체된 경기를 살리기 위해 마련된 것이니 되도록 빨리 사용하시는 것이 정부의 목적입니다. 안 쓰고 지나가면 손해이니 이참에 필요한 것이 있으시면 현명한 소비를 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내가 대체 얼마를 지급받는지, 어디서 신청해야 하는지 사전에 미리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방법도 있습니다.
7월 14일부터 네이버 앱, 카카오톡, 토스 등 17개 모바일 플랫폼 또는 국민비서 홈페이지에서 민생회복 소비쿠폰 알림 서비스를 사전 요청하시면 지급일 이틀 전인 7월 19일에 지급금액, 신청 방법, 사용 기한 등을 미리 안내해드립니다. 여기서 꼭 주의하셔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정부와 카드사 등은 민생회복 소비쿠폰 온라인 신청 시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국민들께 URL 또는 링크 등이 포함된 문자 메시지를 절대 보내지 않습니다. 그러니 누군가가 보내는 문자 메시지를 통해 신청하시면 절대 안 되시고요. 이런 URL을 클릭하시면 지원금 받으려다 내 돈 싹 다 날아갈 수 있으니 절대 누르시면 큰일 납니다. 또한 신청 사이트를 검색하시다가 어설픈 블로그 글에 들어가 신청하기나 지금 신청하기 등의 문구가 나오는데 이를 누르면 지원금과는 무관한 여가생활 안심보호 서비스, 휴대전화 가족보호 서비스 등의 유료 서비스 가입 페이지로 연결된다고 해요. 최근에 많은 곳에서 민생회복 소비 쿠폰 관련 문자 메시지 때문에 오히려 피해를 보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소비쿠폰 알림 서비스 사전 신청은 본인이 직접 국민비서를 검색해서 신청하시거나 내 휴대폰에 있는 공식 앱을 통해서 신청하셔야 합니다. 보통 이렇게 정부에서 돈을 주는 시기에는 정부를 사칭하거나 카드사, 시청, 구청, 금융회사를 사칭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 인터넷 주소 클릭을 유도하는 문자의 경우 해당 사이트에 절대 접속하지 마시고 즉시 삭제하는 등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금 어느 지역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댓글로 한 줄 남겨주시겠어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세요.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무더운 여름 건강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